카 익스테리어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최신 자동차 디자인과 혁신을 가장 빠르게 만나볼 수 있는 채널입니다. 오늘은 올해 가장 주목받는 신차 중 하나인 2026 KGM 모터스에 대해 깊이 있게 살펴보겠습니다. 이 차량은 브랜드의 새로운 장을 여는 대담한 모델이며 전기 모빌리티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합니다. 2026 KGM 모터스는 퍼포먼스, 우아함, 첨단 기술을 바탕으로 완전히 새로운 자동차 디자인을 제시합니다. 전 세계 무대에 등장하자마자 이 차는 미래적인 실루엣과 공격적인 자세로 시선을 사로잡습니다. 공기역학을 고려한 조형미와 날카로운 라인이 조화를 이루며 프리미엄 퍼포먼스 브랜드로의 진화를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새로운 시그니처 LED 라이트 strip이 그릴 전체를 가로지르며 넓고 강력한 비율을 강조하고 재해석된 그릴은 전면과 매끄럽게 통합되어 있습니다. 점등 시 은은하게 맥박처럼 빛나는 KGM의 발광 로고는 이 차량이 전기차임을 암시합니다. 측면에서는 전조등부터 후미등까지 이어지는 날렵한 shoulder line이 주행 중이 아니어도 역동적인 인상을 줍니다. 접근 시 자동으로 돌출되는 플러시 도어 핸들, frameless window는 고급 차량에서나 볼 수 있는 감성을 제공합니다. 21인치 다이아몬드 컷 알로이 휠은 디자인뿐만 아니라 공기 흐름을 최적화하는 기능적 요소도 갖추고 있습니다. 디테일에 집중한 KGM의 디자인 철학은 측면 카메라에도 드러나며 전통적인 사이드 미러 대신 디지털 카메라를 적용하여 실시간 영상을 대시보드에 전송하고 공기 저항도 줄였습니다. 후면부 역시 인상적입니다. 전폭을 가로지르는 taillight는 밤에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라이트 signature를 제공합니다. 통합된 리어 스포일러와 active diffuser는 스포티한 성능을 강조하며 고속 주행 시 안정성까지 높여줍니다. 트윈 배기구 형태의 장식은 강력한 인상을 주지만 이 차는 완전 전기차입니다. KGM은 강렬한 디자인을 유지하면서도 친환경에 대한 의지를 드러냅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2026 KGM의 인테리어는 미래적이면서도 고요한 공간입니다. 전통적인 버튼과 다이얼을 대체하는 대형 wraparound 디지털 디스플레이가 인상적이며 64가지 색상으로 조절 가능한 ambient light가 분위기를 완성합니다. 프리미엄 비건 가죽 시트는 지속 가능성과 안락함을 동시에 제공하고 haptic 피드백이 적용된 타원형 steering wheel은 미래적인 느낌을 배가시킵니다. 인공지능 기반의 최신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개인 맞춤형 환경을 제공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OTA 업데이트, 5G 연결 기능까지 갖춘 스마트 콕핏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차량 내부 기술뿐 아니라 퍼포먼스 역시 주목할 만합니다.
2026 KGM 모터스는 전용 EV 플랫폼을 기반으로 dual motor AWD 시스템을 탑재하고 있으며 정지 상태에서 시속 100km까지 4초 이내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한 번 충전으로 640km 이상의 주행거리를 제공하며 adaptive 서스펜션과 torque vectoring 시스템은 코너링에서도 안정감을 더합니다. 회생 제동 시스템은 도심 주행 시 효율성을 높여주며 라이다 센서와 고해상도 카메라를 기반으로 한 레벨 3 자율주행 기능도 제공됩니다. 26 KGM 모터스는 단순한 자동차 그 이상입니다. 세련되고 스마트하며 강력한 퍼포먼스를 갖춘 이 전기차는 KGM 브랜드의 미래를 보여주는 상징입니다. 시선을 사로잡는 디자인, 혁신적인 기술, 그리고 지속 가능성까지 이 차량은 자동차 산업의 미래가 이미 도착했음을 말해줍니다. 지금까지 car exterior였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버튼 눌러주시고 채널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2024 KGM 모터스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